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아바타와 함께 피에스피 게임이었죠. 스피리츠 이천십사 슈달님하고 피피도리님께서 케이비오 패치를 한 거를 한판 해보려고 합니다. 게임이 일본어거든요 원래. 슈달님께서 이렇게 부분 한글화까지 해주셨습니다. 오, 이글스파크. 노래가 아름답구만. 역시 일본 게임이야. 음. 한화이글스 <laughs> 선발투수 문동주. 오, 백오십팔 킬로미터 뭐야 이거. <laughs> 이 버튼이 일반 스윙이 아닌가? 나 잘못 휘두르고 있는 건가? 아래 버튼 맞지 않나? 백육십일 킬로미터라뇨. 어, 공이 너무 빨라. 난이도는 낮췄는데 문동주 공이 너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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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번트를 왜 해. 어, 파워스윙. 오? 아!
못 맞췄지롱.
기아 타이거즈 윤영철. 윤영철이랑 문동주라니. 기아팬 입장에서 가슴이 옹졸해지는구만. 전력 투구는 뭐야? 아, 이게 꾹 누르면 전력 투구야? 오. 아. 투수 코치가 뿌듯해하자마자 이거 안타 맞았네. 오, 블로킹 나이스. 실제 기아에서는
오, 볼트로 빠집니다.
아, 김태군 왔지? 우와! 아이고. 아! 아, 어깨가 너무 꾸져. 어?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오. 오케이, 좋았어. 아, 공 너무 빠르다. 문동주로 하면 안 됐나봐. 어, 스트라이크 존이 엄청 커. 아, 실투였는데. 뭐야 이거? 번트야? 번트니? 오, 백육십일 킬로미터. 오, 드디어! 아, 아이고. 음, 난이도를 더 낮춰야 돼, 이러면. 이기고 있는데 번트를 댄다니. 양심 무엇. 나이스. 오, 안 돼. 오케이, 빨리 빨리. 어. 아, 너 못 잡는 줄 알았네. 이창진. 공이 왜 나는 안 뻗지? 이렇게 보면 뻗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이게 너무 어려워, 게임이. 안타 하나라도 쳐보자, 제발. 한화의 연승이, 아이고 뭐야. 오! 이런 류지혁을 팔았다고 기아 타이거즈? 오. 이창진! 오, 좋아요. 이제야 수비가 정상적이구만. 어? 이제야 수비가 정상적이구만. 말을 못하겠다, 말을. 어, 말을 못하겠어. 아!
어. 근데 솔직히 내가 쳐서 따라갈 수 있으면 괜찮거든요, 점수가. 근데 왜 자꾸 난 이따구로 치냐고.
야구 게임 할 때 하나 둘 셋 하고 휘둘러 보세요.
야구 게임을 하나 둘 셋 하고 쳐보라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오, 잘 쳤는데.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오? 답이 없다 이거. 이게, 이게 야구야? 이게 야구야? <laughs> 아, 미치겠다. 이렇게 못할 줄 몰랐어. 홈런 더비로 연습이나 해봅시다. 근데 오? 왜 땅볼이 나오지? 이게 아닌가 봐. 아닌데 이것도 땅볼인데?